신포시장 불가마 피자 잡숴봤어? 인천 고즈넉한 정통시장 한켠에 이 누룽지 같은 구수한 할머니 손맛 녹여 만든 구천 원짜리 정통 화덕피자. 아, 원래는 팔천 원이었는데 이것도 최근에 어쩔 수 없이 올린 거라네. 알잖아, 요새 물가 미쳐 돌아버린 거. 이게 마르게리타 피자라고 이태리 나폴리 화덕 피자의 근본이자 클래식이거든. 이 초록 바질, 빨강 토마토, 하양 치즈. 아, 이태리 국기색을 따서 만든 거기도 하고. 아, 그래서 파스타 영화들은 이 녀석으로 피제리아의 실력을 평가한다고 봐도 무방하지. 뭐든 기본기가 참 중요하잖아. 결국 나폴리 피자는 화덕과 반죽 참으로다가 중요한데, 화덕 피자라고 써붙여놓은 것들 가보면 이 대부분이 이름만 화덕이고 정작 안에는 가스불 틀어놓은 곳이 대부분이잖아. 근데 여기는 진짜 참나무를 태워서 향을 입히거든. 물론 가스불도 같이 쓰시긴 하시고. 그래서 저 테두리 부분에 훈연향이 강하게 스며드는 거야. 아, 이 정도면 탄 거 아니야? 아, 맞아. 근데 저 탄 부분을 살짝 긁어내고 먹으면 탄 듯 안 탄 듯 그 경계선의 바삭함이 그냥 이태리식 누룽지더라. 어우, 고소해. 화덕도 위치마다 온도 차이가 심하거든요. 그래서 저렇게 삽으로 돌려주는데 잘못하면 한쪽은 타고 한쪽은 안 익고, 심지어 온도가 안 맞으면 물기가 생겨버리기도 해. 아우, 근데 잘하시더라. 자, 그러면 어떻게 만드냐? 이 정통을 고수하시는 만큼 이태리제 밀가루를 사용하시거든. 이 발효부터 반죽까지 장장 열 시간이 넘게 걸리시는데 보기만 해도 손목이 욱신욱신한 게 너무 고생하시더라. 그런 정성이 들어가서 그런가 확실히 도우 자체에서 누룽지 같은 발효취가 강하게 느껴지더라고. 아, 거기에 토메이로 소스 그리고 모짜렐라 치즈까지 한바탕. 바로 이게 마르게리타 피자. 가격은 구천 원. 진짜 싸지. 내가 초딩 때 아빠 일 때문에 로마에 갔었는데 그때 집 앞에서 먹었던 피자랑 진짜 비슷한 맛이 나서 깜짝 놀랐어. 아무튼 여기에 아삭한 식감 루꼴라 푸지게 넣어주고, 그리고 통올리브 발사믹, 그리고 화룡점정 꾸덕꾸덕한 리코타 치즈까지 피니쉬. 리코타 치즈 루꼴라 피자. 가격은 만 삼천구백 원. 이 풀떼기가 많아서 맛있긴 하는데 내 입에는 요게 더 땡기더라. 양송이랑 느타리 아낌없이 쌓아주고 그 위에 방울토마토 그리고 이태리식 고추장이라고 불리는 바질 페스토로 살짝 터치감만 주는 거야. 아, 많이 뿌리면 안 돼. 말 그대로 터치. 그리고 꼬릿꼬릿한 파마산 치즈 쫙 둘러준 풍기 피자. 어우, 저 방울토마토 탄 게 너무 맛있더라. 요건 만 구백 원. 아, 하와이안 피자는 없냐고?
아유, 우리는 파인애플 피자 없어. 안 팔어. 그런 거.
그래도 실망하지 마 파인애플 엉아들. 진짜 씬 스틸러는 이 녀석이거든. 멸치에 파뿌리 그리고 고추씨까지 푹 우려낸 국물로 만든 세상 시원한 해장 떡볶이가 이 혈관 타고 돌아다니는 치즈기름을 싹 멈춰 세우니까 아, 나도 모르게 메뉴판으로 손이 다시 가더라고. 피자랑 떡볶이가 이 정도로 잘 어울릴 줄은 몰랐다 내가. 많이 돼요 정말. 진짜 국물이 예술이야. 이 소면 말아버리고 싶더라. 이 어머니가 교통사고 나셔서 몸이 안 좋으신데도 불구하고 이 장사를 계속 하신다는데 아이고 괜히 마음이 쓰이더라. 피자가 좀 늦게 나와도 구독자 엉아들이 이해해 줄 거예요. 쉬엄쉬엄 몸조리 잘하시고 건강하셔요. 자, 그러면 오늘의 맛있는 한 줄, 에어프라이어랑은 다르다?